와, 이거 진짜 달달하다. 야, 너도 한번 먹어봐.
난 단 거 못 먹겠어. 아메리카노처럼 쓴 게 좋지.
너무 쓸 것 같은데. 응? 뭐 문자 온 것 같은데?
응? 그러네.
뭔데?
우리 동창회 참석하라는데?
아, 동창회? 나 문자가 안 왔는데?
아, 너 번호 바뀌어서 문자가 안 왔나 보다.
아, 근데 너 갈 거야?
너 안 가면 나도 안 가지. 왜? 예전 생각나서 그래?
아니, 그냥.
이승아.
우석아 왜?
아니, 오늘 같이 영화 보러 갈래?
아, 나 오늘 친구들이랑 칠발표 대회 준비하기로 해서.
그래? 그럼 기다릴게. 한 시간이면 되지?
그러면 내가 너무 미안한데.
괜찮아, 그 정도 기다릴 수 있어.
그럼 최대한 빨리 할게.
그럼 나 도서실에서 기다리고 있을게.
응?
승아야, 무슨 일 있어?
아, 아니야.
아닌 것 같은데. 아, 뭔데? 말해봐.
사실 요즘 우석이가 나한테 스킨십도 억지로 하려고 반말.
야, 최우석이 니한테 그랬다고?
네가 못 믿을 것 같긴 한데 진짜야.
최우석이 니한테 얼마나 잘해주는데 지금 그걸 믿으라고 하는 소리야?
진짜야, 나 좀 믿어.
야, 됐다 됐어. 더 들을 필요도 없어. 우석아, 아, 할 말이 있어서.
응? 왜? 뭔데? 말해봐.
사실 승아가 나한테, 아, 아니다.
아, 괜찮으니까 말해봐.
아, 승아가 네가 자기한테 막 막말하고 스킨십도 억지로 하려고 했다는데 우리 학교에서 네가 승아한테 잘해주는 거 모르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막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계속 하길래.
설마 내가 승아한테 얼마나 잘하는지 알잖아, 너. 그런 거 아니까 걱정하지 말고 가봐.
존나 더운데 PC방에 나가자.
야, 나 지갑 안 가져왔다. 아, 씨.
거지 새끼냐? 돈 좀 가지라고 했잖아, 내가.
미안하다고, 미안하다고.
야, 저기 너 막고 있네. 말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저거 이승아랑 최우성 아니냐?
맞다, 맞다, 맞지.
네가 이세리한테 그런 거 내가 모를 줄 알아?
나 그런 말 한 적 없어.
뭐가 없어. 네가 그런 행동한 거 내가 몰라?
네가 뭔가 오해하는
야, 김종인, 혹시 모르니까 핸드폰으로 찍어. 빨리.
야, 근데 최우석 쟤 원래 저런 애 아니지 않냐?
야, 그니까. 야, 최우석 이중인격 개심하다.
하지 마.
오, 뭘 하지 마.
하지 말라고.
야, 강세준, 너랑 친하지 않냐?
조금 아는 사이.
와, 대박이다.
저런 줄 몰랐는데.
야, 심해지는데? 야, 빨리 그만 찍고 가서 말리자.
어어.
여자 때리는 거야.
야, 그만하지.
강세준, 네가 신경 쓸 아니까 신경 끄고 가라.
그만하라고. 얘도 여자친구잖아.
맞는데 우리 이니까 네 친구 되게 꺼지라고.
야, 우리 보고 자꾸 꺼지래. 찔리냐?
넌 뭔데?
넌 뭔데?
야, 너 얼굴 봐라. 찔리는 게 있나 보다.
야, 너 이중인격 개쩐다.
새끼가.
야, 여자들은 찌질한 새끼 주제.
그만해. 그만하라고. 이승 울고 있잖아. 그만해.
야, 최우석, 여기까지만 해라. 일 크게 키우고 싶은 거 아니면. 야, 괜찮아?
고마워.
뭐해?
어?
왜 이렇게 놀라? 괜찮아?
아, 괜찮아.
미안. 네가 그렇게 놀랄 줄 몰랐어.
아니야, 괜찮아. 아, 맞다. 잠시만. 이거 먹을래?
아, 나 단 거 싫어하는데.
아, 단 거 싫어해? 난 네가 단 거 싫어하는지 몰랐지. 그럼 내가 먹어야 되겠다. 어? 아, 뭐야. 안 먹는다며.
그냥 네가 준 거라 그런가 맛있네.
승아야, 우리 시발표대 1등 했다고 상 받으러 오래.
아, 고마워.
나 먼저 갈게.
응, 잘 가.
너 시 발표대회 나갔어?
응, 내가 시 엄청 좋아하거든.
시가 왜 좋아? 지루하기만 하던데.
네가 잘 몰라서 그래. 힘들고 우울할 때 시 한 편 읽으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내가 위로받는 것 같은 기분. 아, 너도 한번 찾아 읽어봐.
그래야겠다. 근데 그럼 너 시인이 꿈이야?
응, 내가 직접 시를 쓰고 책으로 출판하는 게 내 꿈이야.
이렇게 보니까 또 다르네.
뭐라고?
아니야.
진짜 예쁘다.
야야야야야! 왜? 이승아 대박이다 진짜. 왜? 아니 내가 다른 말 듣고 왔는데 이승아가 최우석 버리고 강세준한테 붙었다는데?
와, 나도 봤어. 아까 강세준이랑 이승아랑 둘이 붙어있던데?
대박이네.
걔 얼굴 철판 몇 개 깐 거야?
야, 그니까 솔직히 이승아 뭐가 볼 게 있냐? 세리가 훨씬 예쁜데.
그니까 남자들은 걔가 뭐가 좋다는지 모르겠어.
야, 진짜 걔 얼굴 보면 꼴보기 싫어.
토 나와 토.
걔 머리 미용머리라고.
자기야, 오늘 실패 준비했어?
아, 얘기하는데 시끄럽게.
그니까 나가서 얘기하자.
야, 가자. 야, 김현주 안 나와?
어.
승아 또 안 왔니? 네. 승아랑 연락하는 사람 없어? 네. 아, 연락도 안 되고 걱정이다.
안녕히 계세요.
배고파. 야, 이상하게 작게 안 나올 건가 봐.
안 나오니까 좋지 뭐. 걔 착한 척하는 꼴도 보기 싫었는데.
맞아. 진짜 얼굴 보기 싫었어.
맞아. 그냥 이대로 학교 쭉 안 나왔으면 좋겠다.
아, 솔직히 얼굴 보는 거 힘들었어. 야, 그러면 강세준이랑 최우석은 이승아랑 연락한대?
강세준이랑 안 하나 봐. 어제 강세준이랑 강세준 친구들 얘기를 들었는데 강세준이 계속 걱정돼서 이승아 집 찾아갔는데도 이승아가 문도 안 열어주고 막 카톡도 다 씹는데.
뭐야? 그럼 최우석은?
최우석? 최우석은 잘 모르겠는데. 아, 세리야, 너 알아?
아니, 잘 모르겠어.
야, 근데 세리야, 너 그럼 최우석은 이제 어떡할 거야? 고백하려고?
하기는 해야지. 언제까지 안 할 순 없으니까.
맞아. 잘 될 거야. 그치?
그 얼굴이면 빼박이야.
야, 어제 걔네 집 찾아간 건 어떻게 됐어? 봤어?
아니, 오늘 한 번 더 가보려고.
또? 아, 그만 가.
야, 진정해, 진정해.
뭔 소리야?
너 몰라? 네가 걔 엄청 신경 쓰고 다녀서 걔 같이 남친 버리고 너랑 사귄다고 소문났어.
뭐?
몰랐냐? 제 학교에서 친구한테 버림받고 왕따 당해서 학교 안 나오는 거잖아.
너 최우석은 어떻게 할 거야?
그러게, 이상하다. 오면 최우석 또 그짓 할 텐데.
야, 저번에 찍은 영상 있지 않냐?
야, 그거 내 폰에 있어.
야, 그럼 그거 나한테 보내주라.
어.
잠깐만 나와. 할 말 있어서 그래. 너 안 나오면 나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.
왜 자꾸 찾아와?
학교는 왜 안 나와?
앞으로 연락하지 마.
전화는 왜 안 받는 거고?
나 너 이러는 거 부담스러워. 앞으로 연락하지 마.
잠깐만, 잠깐만 얘기하자.
이거 제발 놓고 말해.
너 왜 그래? 너 설마 최우석이랑 있었던 일 때문에 그러는 거야?
그런 거 아니야.
솔직하게 말해줘.
사실 저번에 우석이랑 그런 일 있고 나서부터 누가 내 몸 만지면 그때 생각이 자꾸 나서.
미안해. 난 그런 줄도 모르고.
아니야, 괜찮아. 나 사실 학교 자퇴할까 생각 중이야.
뭐?
그냥 학교 다니는 게 너무 힘들고 무서워서. 최우석 보는 것도 애들이 날 벌레 보듯이 쳐다보는 것도 다 무섭고 힘들어.
승아야, 이제부터 내가 네 곁에 있을 거야. 그러니까 학교 다시 나가자. 네가 저번에 시 좋아한다고 해서 나도 시 찾아보고 그랬는데 내 눈에 띄는 시 하나를 찾았다.
뭔데?
나태주의 너를 두고.
너를 두고?
응. 궁금하면 집 가서 찾아보든가. 너를 두고 나태주. 세상에 와서 내가 하는 말 가운데서 가장 고운 말을 너에게 들려주고 싶다. 세상에 와서 내가 가진 생각 가운데서 가장 예쁜 생각을 너에게 주고 싶다. 세상에 와서 내가 할 수 있는 표정 가운데 가장 좋은 표정을 너에게 보이고 싶다. 이것이 내가 너를 사랑하는 진정한 이유. 나 스스로 네 앞에서 가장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소망이다.
야, 얘들아, 일로 와봐.
뭔데?
이게 뭐야? 헐, 미친, 이거 뭐냐?
야, 이거 최우석이야?
어.
미쳤나봐.
존나 미쳤다. 이 새끼 개쓰레기 새끼네.
와,
이거 누가 올렸어?
이거 이승아가 지 페북에 올렸던데?
대박이다.
와, 미친 새끼 진짜.
세리야, 일로 와봐.
왜? 뭔 일인데?
야, 이승아가 자기 페북에 올린 거래. 이것 봐봐. 대박이지 않냐?
야야야! 최우석이 안 나왔나 봐.
뭐? 뭐? 야, 지도 찔리는 게 있나 보지.
그니까.
야, 이것 봐. 미쳤어.
야야, 이승아 왔다, 이승아.
야, 이거 네가 올렸냐?
어, 왜?
어, 왜?
내가 내 페북에 게시물 올리겠다는데 뭐가 잘못됐어?
어쩌자고 이걸 올려. 왜? 망가진 이미지 회복이라도 해보고 싶었어?
넌 그 영상을 보고도 그 말이 나와? 영상 똑바로 보긴 했냐? 아, 이걸 보고도 최우석에게 정이 안 떨어져? 대단하다 너도.
뭐? 이게 진짜?
내 몸에 함부로 손대지 마. 너 이러는 거 지금 되게 추해 보이니까.
이거 안 놔?
야, 그만해.
야, 그냥 가자.
이승아, 이승아!
어? 어?
뭔 생각을 그리 골떨이해.
아니, 그냥 예전 생각. 아, 무슨 말 했어?
우리 동창회 날짜랑 시간도 정해졌다고. 다음 주 금요일 6시라는데 갈 거야?
아니, 안 갈래.
그래? 그럼 나도 안 갈래.
에이, 나 때문인 거면 가. 오랜만에 종인이랑 민혁이도 좀 보고.
걔네들보단 네가 더 좋거든.
으, 뭐야, 오글거리게. 아, 맞다. 나 이번 달쯤에 시집 출판할 수 있을 것 같아.
진짜? 축하해.
근데 시집 제목을 뭘로 할지 고민이야.
제목?
응, 그냥 시, 집 이렇게 깔끔하게 할까?
그게 뭐야. 정해둔 거 없으면 내가 정해줘도 돼?
그래.
시를 사랑하는 그대에게?
와, 이거 진짜 달달해. 야, 너도 한번 먹어봐.
난 단 거 못 먹겠어.
우리 학교에 네가 승아한테 잘해주는 거 모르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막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길래.
설마 내가 승아한테 얼마나 에이씨.
우리 학교에서 네가 승아한테 잘해주는 거 모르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말도 안 되는 소리 막 하길래.
설마 내가 승아한테 얼마나 잘하는지 알잖아 너도. 아유 씨.
표정 연기 한 번만 보여주세요. 제가 보는 스피드 카메라 4, 1, 2 액션. 자, 소감이 어떠신가요? 맛이 어떠신가요?
일단 고소하고 짜고.
다시. 동아리 방에 있는 아이들은 괜찮나요?
굉장히 상태 안 좋아. 저도 안 좋거든요. 지금 꺼주세요.
거부. 싫은 거부. 은희 씨 단독샷 찍어드릴게요.
지금 무엇을 찍나요?
배우들 이동하는 거, 스태프들 이동하는 거, 감독님 드시는 거.
조 감독님 얼굴이 뒤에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여기 조 감독님은 눈이 4개예요.
아, 앞 뒤로 이렇게.
네, 그래서 지금 보이시죠?
아, 찍고 있는 거야. 뭐야, 잠깐만. <laughs>